여러분들, 제가 장수풍뎅이를 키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녀석이 죽어버렸습니다. 후잇! 근데 두 동강이나 있고 날개 그래갖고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목공풀을 붙여놨고요. 오. 자, 그러면 이 박살난 배부터 고쳐보겠습니다. 정말 징그럽군요. 스탑! 배를 한번 결합을 시켜봤거든요. 목공풀로 했습니다. 광고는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리부터 해보겠습니다. 아니, 날개. 껍질? 속날개부터 하고 그 다음에 껍질 붙여볼게요. 스탑! 마법의 힘으로 스탑! 와우, 등딱지 완성! 자, 그러면 이제 나머지 다리와 머리를 붙여야겠군요. 자, 그러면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일단 다리부터 마법의 힘 스탑! 자, 여기 다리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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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씨, 뭐야. 자, 그러면 이제 뚝배기를 한번 고쳐보겠습니다. 스탑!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. 몸체가 전혀 안 붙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솜을 준비했죠. 솜을. 자, 그러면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스탑! 또 마법의 힘. 여러분들 안 되겠습니다. 그냥 차라리 완성을 시켜봐야겠군요. 으악! 근데 망쳐버려. 으악! 다 박살나버렸군요. 그러면 영상을 한번 다음에 올려보겠습니다. 안녕.